보면은 삼장법사가 인, 그 자기 인생 전부를 바쳐가지고 불경을 얻으러 인도에까지 갔잖아요. 그래가지고 그 불경을 얻은 이야기를 또 이제 불경은 인도어로 되어 있을 거 아닙니까? 그래서 남은 여생을 얻어 그 구해온 거를 이 탑 안에서 공부를 한 거예요. 그 번역을 한 거죠. 그래서 이제 그 이야기를 또 제자들과 함께 자기가 이제 인도에서 얻어서 여기까지 온 이야기를 쓴 게 첫 최초의 서유기예요. 이제 뭐 그 손오공이랑 저팔계 사, 그 사오정 나오는 이야기를 이제 거기 그거를 바탕으로 쓴 게 이, 이, 이 내용이에요. 본인의 내용. 그래서 그 드래곤볼이나 우리가 아는 영화 같은 거 많잖아요. 뭐 제천대성 그런 거 있잖아요. 다 여기에서 비롯된 이야기거든요. 저는 사실 그래서 병마용보다 여기를 와보고 싶었어요, 사실. 뭐 다행히도 또 들어왔으니까. 아.